둘, 셋.
日本の皆さんこんにちは、ブレイブガールズです。 네, 저희가 사 년 전에 발매한 롤린이 음원 차트 일 위를 했습니다.
本当に本当に嬉しいです。
코로나가 진정되면 일본에 있는 피어레스 팬분들도 꼭 만나고 싶네요.
WOWKorea 구독자 여러분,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期待してくださいね.
지금까지 브레이브걸스였습니다.
둘, 셋.
日本の皆さんこんにちは、ブレイブガールズです。 네, 저희가 사 년 전에 발매한 롤린이 음원 차트 일 위를 했습니다.
本当に本当に嬉しいです。
코로나가 진정되면 일본에 있는 피어레스 팬분들도 꼭 만나고 싶네요.
WOWKorea 구독자 여러분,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期待してくださいね.
지금까지 브레이브걸스였습니다.